교회에서는 보통 이렇게 부르심이라는 단어를 종종 사용을 합니다. 다른 말로 소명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소명이라는 단어의 뜻이 뭔가 하면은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일, 그것이 소명이라는 거예요. 소명. 그러니까 부르심과 소명은 뭐 같은 의미의 말인데요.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신다. 그게 소명이고 부르심, 이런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르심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가 뭐 단순히 어떤 이름을 호칭하거나 지칭하는 그런 부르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느 한 사람을 정해놓고 그 사람을 부르신다라는 것은 내가 너를 통해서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르심이라는 것에는요, 분명 목적이 존재하기 마련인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우리를 통해서 펼쳐 가신다. 그것이 바로 부르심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르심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이런 걸 해야지라고 하면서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너 이거 해, 이렇게 해 라고 할 때 우리는 그 부르심에 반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라고 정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신 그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계속해서 베드로전서 말씀을 보는데요. 1장 1절에 보니까 흩어진 나그네라고 해서 디아스포라라고 했죠. 왜 흩어졌느냐? 이 예수님을 믿는 이들이 왜 흩어졌느냐 하면은 핍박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당시는 예수님을 믿으면 핍박을 받는 거예요. 박해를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공동체로 생활을 하지 못하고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핍박을 받다 보니까 녹록치 않은 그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말씀은 그들을 향해서, 그 흩어진 나그네인 디아스포라, 그들을 향해서 베드로가 권면을 하는 메시지가 바로 이 베드로전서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오늘 본문의 시작이 마지막으로 말하노니라고 하면서 시작이 돼요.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마지막으로 말한다라는 것은 뭐죠? 정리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까지 한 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앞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은요, 베드로전서 1장부터 2장 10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체성. 그러니까 너희가 누구인 줄 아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핍박을 받고 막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역경 속에 살아가고 있는 그 성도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에게 너희가 누구인 줄 아느냐라고 물어보며 정체성을 다시금 확립시켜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누구죠? 구원받은 백성들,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백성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는 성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 그리고 이어지는 2장 11절부터 이제 오늘 본문까지의 내용이요, 실제적인 권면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이로서, 택함받은 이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 성도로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 이러이러하게 살아라 라는 거예요. 이러이러하게. 그러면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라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또 이 국가 체계 안에 순종하여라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또 종과 주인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또 3장 앞부분에 보면 이제 부부, 아내와 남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이러이러하게 해라, 남편은 이러이러하게 해라. 어쩌면 혹시 이 중에 우리 지금 같이 예배를 드리는 분들 중에 단 한 분이라도 3장 앞부분은 설교 안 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혹시 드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정말 단 한 분이라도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3장 1절부터 7절은 제가 저희 교회에서 설교를 한 적이 있어서 뛰어넘었어요. 그래서 오늘 8절부터 보는 건데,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이 계시다면 작년 부부주일 설교 찾아서 들어보시면 됩니다. 3장 1절부터 7절은 그렇게 들으시면 되고요. 또 이제 이어지는 오늘 말씀인데, 오늘 말씀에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라고 하잖아요. 우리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8절에요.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라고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이후에 너희가 이러이러이러해라 라고 하는 이야기에 동사가 5개 나옵니다. 동사가 5개 나와요. 그 뭐냐 하면은요, 첫 번째 동사는 마음을 같이 하라 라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 하라. 한 마음을 품으라 라는 것이죠. 한 마음을 품는 것이 쉬울까요? 어렵죠. 또 사람마다 기준마다 생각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 한번 우리가 말씀 속에서 고민을 해보면은요, 로마서 12장 16절 말씀인데요. 로마서 12장 16절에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그러니까 마음을 같이 하래요. 한 마음을 품으래요. 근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낮은 데 마음을 두라라는 것이죠. 이 로마서 12장 16절에 높은 데 낮은 데라고 한 것이 그 단어의 뜻이요, 고귀함과 하찮음을 뜻하는 거예요. 고귀함과 하찮음. 근데 이 고귀함이라는 것이 어떤 순전한 고귀함이 아니고요, 우리가 하찮다라고 할 때에, 그러니까 누군가를 향해서 어떤 사물을 향해서 야, 이건 매우 하찮다라고 여길 때에 그 반대되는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죠. 우리가 하찮게 여기거나 혹 좀 속된 표현이지만 깔본다라고 했을 때 그 반대되는 표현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야, 이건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런 건 없어도 돼 라고 하찮게 여길 때 그 반대되는 것 결코 좋은 의미는 아니겠죠. 우리는 그것을 말씀 속에서 교만이라고 합니다. 교만. 그러니까 교만, 그럼 그 반대되는 낮은 그 하찮은 건 뭘까요? 겸손이 되겠죠. 그러니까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면 한 마음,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뉘앙스는 좀 다를 수 있지만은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유치부 아이와 다 큰 성인이 함께 발을 묶고 그 2인 삼각이라는 경기 있잖아요. 함께 발을 묶고 2인 삼각 경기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잘 달릴 수 있을까요? 성인은 욕심을 부리면서 그래 빨리 뛰어야 돼 해가지고 성인의 보폭으로 뛰게 되면 유치부 아이는 절대 따라올 수가 없겠죠. 그 달리기 2인 삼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다름이 아니라 성인이 유치부 아이의 보폭에 맞추어서 뛰게 되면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좀 쉽게 표현하면 공동체에 있는데 공동체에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가운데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비결은 교만하면 안 되고 모두가 겸손하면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교만하면 절대로 한 마음이 될 수가 없겠죠. 근데 모두가 겸손하면 한 마음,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나오는 동사가 동정하라입니다. 동정하라. 이 동정이라는 개념은요, 다들 아시다시피 도와주는 거죠. 뭔가 좀 도움는 것. 근데 이 한문을 보면 같을 동의 마음정이에요. 그러니까 동정은 어떤 행동으로 도와주는 것이라기보다 마음을 함께하는 거예요. 마음을 함께해서 그것이 바로 동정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같이 하는 것과 비슷한 의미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동사는요, 형제를 사랑하라 라는 것인데요. 베드로전서 말씀에서 베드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형제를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근데 사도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비슷한 맥락을 갖고 있는데요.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서로 사랑하는 것이 이 공동체 안에, 어떤 하나님 나라의 그 백성들 안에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형제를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동일한 것인데요, 왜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독립된 혼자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서로 쌍방간에 사랑을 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서로 사랑하라, 형제를 사랑하라, 그 의미인 것입니다. 네 번째 동사는 뭔가 하면은요, 불쌍히 여기라 라고 되어 있어요. 불쌍히 여기라. 동정과 매우 비슷한 의미를 갖는 것이죠. 근데 동정이라는 단어와 불쌍히 여기라는 뭘까요? 긍휼이에요. 긍휼. 동정과 긍휼은 비슷한 듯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무엇이 다른가 하면은요, 동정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함께 느끼는 마음이에요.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그것이 동정이라면 긍휼은 사랑을 바탕으로 베푸는 자비, 그것이 긍휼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정이라는 것은 마음으로 느껴요. 야, 저 사람 참 안 됐다 하면서 마음으로는 느낄 수 있지만 실제적인 행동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긍휼이라는 것은 마음으로 느끼면서 실제적인 행동까지 나오는 거예요. 사랑을 바탕으로 한 그 자비, 그 행동이 수반되는 것이 바로 이 긍휼, 불쌍히 여기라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동사는요, 겸손하라인데요. 겸손하라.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모습, 낮은 데로 가는 것, 그것이 바로 겸손이겠죠. 우리가 말씀 속에서요, 겸손하면은 누구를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 겸손의 왕 되시는 예수님이시겠죠. 그래서 우리 빌립보서 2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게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정도로 겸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부르심을 받은 성도라면 어디까지 겸손해야 되느냐? 혹 그런 의문이 든다면 바로 이 말씀이 정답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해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3장 8절에서 사도 베드로가 5개의 동사를 이야기한 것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근데 5개의 동사이지만 곰곰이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은요, 의미는 하나입니다. 하나. 한 문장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뭐가 되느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라는 거예요. 이 낮게가 낮추는 이 낮게가 아니라 더 좋게 여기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보다 남을 더 좋게 여기라. 그것을 잘 설명한 구절이요, 빌립보서 2장 2절부터 4절 말씀인데요. 한번 보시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오늘 말씀과 매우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어지는 3절에 보면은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오늘 말씀하고 매우 비슷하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라는 거예요. 근데 이 베드로전서가 기록된 그 당시의 모습을 한번 우리가 되새겨 보면은요, 그때 당시 성도들은 앞에서도 설명해 드렸지만 뿔뿔이 흩어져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 핍박을 받는 거예요. 야, 너 예수 믿어? 그러면 너는 탈락. 이렇게 차별을 당하는 그 시대가 바로 이 베드로전서가 기록되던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어떠했겠습니까? 말씀에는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런 상황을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요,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는 거예요. 차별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로서, 그래, 내가 성도니까 오늘도 참아야지, 내가 성도니까 오늘도 견뎌야지. 물론 초반엔 그럴 수 있겠지만 그것이 길어지고 또 길어지다 보면은요, 성도도 사람인지라 그 마음이 연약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항상 나를 차별을 하는 거야? 왜 나는 항상 이런 시련을 받아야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그때 당시의 성도들 가운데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야, 내가 이럴 거면 예수를 더 이상 못 믿겠다 하는 이들도 있지 않았겠어요? 그러면 어떤 하나의 공동체 생활을 못하고 다 뿔뿔이 흩어져 있지만 서로 비밀리에 소식을 전하고 살아갈 때에, 야, 누군가가 예수님을 버렸대 라고 하면 또 그 사람을 야, 그러면 안 돼 하면서 정죄하고 하는 그런 이들이 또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 안에 베드로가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나보다 남을 좋게 여겨야 된다, 낮게 여겨야 된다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요, 3장 9절 말씀인데요. 3장 9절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게 참 쉽지 않은 말씀이죠. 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라는 게 뭘까요? 이들이 지금 악에 바쳤다라는 거잖아요. 그 흩어진 나그네인 성도들이 지금 악에 바쳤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욕을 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루 이틀 욕먹는 게 아니라 아주 아주 긴 시간 동안 욕을 먹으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성도들이 악에 받쳐서 그 악을 악으로 갚게 되는 거죠. 또 욕을 하도 먹다 보니까 야, 나도 내가 뭐 욕을 할 줄 몰라서 그러는 줄 알아? 그러면서 욕을 욕으로 갚고 그런 모습들이 이제 이뤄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는 말이 뭡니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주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원수와 같은 이들 한 번도 없으세요? 아, 난 이 사람만 없으면 이 세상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네, 우리 분위기를 봐서는 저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도 없으신 것 같아요. 네, 뭐 남편분이 아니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아내분이 아니시길 바라고요. 또 혹은 자녀가 아니길 바랍니다. 근데 누구에게나 그 관계의 어려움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가운데는 뭐 직장의 뭐 상사분이라든지 아니면 또 뭐 이 공동체 안에서도 분명히 있을 수 있잖아요. 야, 이 사람은 진짜 별로야 라고 하는 사람. 근데 그 사람이 머릿속에 딱 떠올랐는데 오늘 이 3장 9절 말씀을 딱 대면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주라. 나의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나의 원수를 위해서 그냥 기도가 아니라 축복을 해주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이 얼마나 쉽지 않은 일입니까? 근데 이 쉽지 않은 것을 해내신 분이 계시고 또 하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우리 마태복음 5장 39절에서 42절 말씀해 보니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오른쪽 뺨 맞았으면 왼쪽 뺨도 때려라 하고 돌려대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40절에 보니까요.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속옷을 빼앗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내어주라 라는 거예요. 41절에 보니까요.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억지로 오리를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정말 같이 가기 싫은 사람하고 십리를 동행하라. 누구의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이죠. 42절에 보니까요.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 말씀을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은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뭘까요? 바보예요, 바보. 세상에서 이 사람, 야, 진짜 똑똑한 사람이구나 생각하겠어요? 바보죠. 계속 손해만 보고 계속 바보 같은 모습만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세상에서는요, 너 왜 그러고 사니? 하면서 핀잔 듣기도 일수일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빗대어서 보면은요, 이것이 그렇게 사는 것이 너희의 부르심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 아까 3장 9절 앞부분을 읽었는데요, 3장 9절 뒷부분을 한번 보시면 이를 위하여, 그 앞에 뭐가 있었습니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주라. 누구요? 원수와 같은 이들. 그것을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가 정곡을 찌르고 있는 거예요. 어떤 정곡이에요? 우리의 부르심이 뭔가? 그 성도의 부르심이 뭔가? 이것을 위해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원수를 위해서 복을 빌어주라. 관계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쳐다보기도 싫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복을 빌어주라. 이것이 너희의 부르심이다 라는 것이죠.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계속해서 제 안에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해결이 안 되냐 하면, 야, 이건 진짜 바보 같은 삶인데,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어떻게 오른쪽 뺨을 맞았으면 진짜 쫓아가서 더 때려줘야지 왼쪽 뺨도 때리세요 하냐. 내 속옷을 빼앗아 가는데, 야, 너무 굴욕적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금 뭘 이렇게 챙겨 입고 해야 되는데 내 겉옷까지 어떻게 다 내어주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제 안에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야, 그래, 그렇게 살아야지. 왜냐하면 설교자는 그렇거든요. 설교자는 본인이 설교한 내용 그대로 살지를 못하면 설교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 내내 살이 빠질 뻔했어요. 쉽지가 않은 거예요. 설교는 해야 되겠는데 그건 못하겠고, 오른쪽 편 뺨 맞았는데 왼쪽 편까지 때리십시오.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할 수 있는 것이 뭘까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밖에.
그러면서 일부러 고의적으로 머릿속에 자꾸 입력을 하는 거죠. 무엇을 입력합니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나를 괴롭히는 자가 있으면 도리어 복을 빌어주라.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이고요. 이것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부르신 이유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 할까요? 왜 그래야? 당시 성도의 삶이 어떠하다고 그랬습니까? 핍박을 받아요. 박해를 받아요. 그러니까 너무 고된 거예요. 그 안에는 불평등이 있고요. 차별이 있고 늘 뭘 하는 것마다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계속 손가락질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불합리에 맞서고 대응하고 하기에도 모자랄 텐데 그들의 지도자라고 하는 이 사도 베드로는 그러지 마라 자꾸 얘기하잖아요. 그러지 마라. 받아들여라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는요, 힘을 얻기 위해서, 본인의 권면에 힘을 얻기 위해서 사도 베드로가 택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10절부터 12절까지는요, 구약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인데 어디의 말씀인가 하면 시편 34편 10절에서 12절부터 16절까지의 내용을 인용을 하는 거예요. 시편 34편이 어떤 말씀인가 하면은요, 다윗이 쓴 시인데 시편마다 그 표제어가 있죠. 그 표제어를 보면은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편 34편 표제어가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 다윗이 사울로부터 죽임을 당하려고 하잖아요. 사울이 자꾸 다윗을 사위인데도 불구하고 죽이려 하잖아요. 그래서 도망길에 오르게 되죠. 그런데 다윗이 마침 도망간 곳이 어딘가 봤더니 블레셋이었어요. 블레셋. 블레셋 중에서도 가드. 그 가드가 다윗과 악연이 있어요. 어떤 악연이냐면 그 가드의 장수 중에 장수 누구예요? 골리앗을 다윗이 한 방에 때려 눕혔잖아요. 그러니까 그 블레셋 가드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윗이라는 존재는 뭘까요? 원수 중에 원수예요. 근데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가다가 그 블레셋 가드에 이르게 된 거예요. 그러니 그때부터 다윗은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야, 나 여기 어떻게 왔지? 나 이러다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겠어요? 들통나면, 내가 다윗이라는 게 들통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적진에 그냥 맨몸으로 뛰어든 것과 동일한 거죠. 근데 그때 다윗이 이제 기지를 발휘해가지고요. 어떤 기지냐? 미친 척하는 거예요. 미친 사람인 양 미친 척을 하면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막 수염에도 묻게 되고 하는 거죠. 수염에도 막 침이 흐르게 되고 매우 비굴한 모습이에요.
매우 비굴한 모습이었지만 그로 인해서 다윗이 목숨을 건지게 된 그 이후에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고백한 말씀이 바로 이 시편 34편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법은 매우 굴욕적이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게 되었다고, 본인의 목숨을 부지하게 되었다고 고백하는데요. 우리 시편 34편 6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요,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미친 척을 했다라는 것은 매우 굴욕적일 수 있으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셔서 함께해 주셔서 그 죽음의 터널을 통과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바로 이 시편 34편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사도 베드로가 지금 인용해서 원수를 위해 도리어 복을 빌어야 되는 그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처럼 죽음에 직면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그 생명을 연장했던 다윗, 그 다윗이 너희 보고 이러이러하게 살라고 한다 하면서 한 말씀이 10절부터 12절의 말씀이에요. 그 중에 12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그 흩어진 나그네인 성도들에게, 야, 너희 진짜 힘들지, 맨날 차별당하고 그 불합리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견디고 버티고 하는 건 너무너무 힘들지. 근데 하나님은 너희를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너희의 기도를 듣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 즉 그 심판은 저들에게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저들에게 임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힘이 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제야 비로소 제가 조금, 아, 그래, 이것이 나의 부르심이구나, 그것을 고백하게 되었어요. 그 고백은 저만의 고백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아, 진짜 힘들고 어려운 그 내 관계 속에 어려운 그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복을 비는, 복을 기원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루하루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우리에게는 이 공동체가 있습니다. 바로 이 교회가 있는 것이죠. 마음을 같이 할 이 공동체, 이 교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올해 저희 교회 표어가 뭐죠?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 내년도 표어는 제가 미리 이걸 스포일러처럼 될 수도 있는데요. 마음을 같이 하는 교회. 이 공동체 안에 그 소그룹 안에 있는 우리 또 신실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우리의 삶의 깊은 고민도 나누고 또 그 안에 참된 은혜를 누리면서 함께 세워져 갈 때 훨씬 더 우리 혼자인 것보다 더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이 베드로전서 당시의 성도들은 다 혼자였어요. 뿔뿔이 흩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의 우리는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같이 찬양하시고 또 이어서 기도할 텐데요. 우리 함께 지어져 가네 한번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